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질그릇 조각 가운데 한 조각에 지나지 않으면서 자신의 창조주와 다투는 자에게는 화가 닥친다. 그 진흙은 자신을 만드는 토기장이에게 도대체 무엇을 만들고 있는 거요? 하고 말하고 있다. 이사야 45장 9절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마태복음 6장 9절로 10절입니다. 주님은 이미 그분의 뜻에 따라 내가 바라는 것을 성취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시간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든지 원하시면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676년 뉘른베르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